멈춰, 멈춰. 나 지나갈 거야. 끊어. 끊어. 아. 나 힘들었겠지?
뭐가 힘들어?
오, 자기 오늘 멋지네.
왜?
나니 나니.
열방대.
와까랑.
삼백 미터 앞 교차도 옆길입니다. 삼, 사 차로를 이용하세요.
어떻게 오래 기다렸어?
응.
잉.
삼십 분.
개뻥 치지 마. 삼십 분 전에 출발했잖아.
아, 비 안 와서 다행이네.
그러니까. 좋다, 자기야.
저
우리 오늘 스테이크 먹으러 갈 거예요. 남들 하는 거 한번 해보려고 하는 거죠.
<laughs>
백 미터 앞
<laughs>
저기 너무 잘 알잖아.
자기야, 그래서 뭐 선물은?
어. 선물 없지.
어, 꽃이 있네.
안 가져왔지.
<laughs> 내가 봐버렸네.
안 가져왔지.
자기야, 내가 봐버렸네.
그래?
선물이 있네, 갑자기.
교차로에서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백오십 미터 앞
이거 언제 샀어?
안 샀어.
우회전입니다.
꺾었어.
<laughs>
하나 꺾었다.
꺾었어?
어.
어머.
그, 어, 도로에 있고 막 그런 거 꺾으면 안 돼, 함부로.
잘 꺾었다며.
그러니까 안 된다는 거지, 함부로 하면 안 된다.
아, 그 안 되는 걸 보여주는 거야?
음, 그럼.
그치, 영향력 있어야지 또 유튜버들은.
그니까.
그렇구나. 오케이, 오케이.
나도 뒷광고 이런 거 잘할 수 있는데.
교차로에서
미쳤나봐.
<laughs>
제가 가방을 하나 선물을 해줬답니다. 짜잔. 요 full set one tea bag and bag.
글쎄.
백 사주는 여자가 되어버렸지.
대단, 대단하네.
그치? 여기 안에는 또 든 거는 또,
오후 일곱 시입니다.
카트리지. 예비용. 여기도 있을걸?
또 이것도, 이것도 또 제가 하나 장만해준.
없네? 응. 어, 그니까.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어떻게 보면 좀 나를 만, 나를 만나고 좀 이렇게 바뀌었다는 거지.
기생하고 사는 거지. 어. 그치.
<laughs> 어쩔 수 없이 대답하죠.
아, 맞아.
근데 여기 자쿠도 있고 되게 실속하, 실속하다 이거.
어. 근데 뭐 넣으면은 뚱뚱해지니까 그건 별로야.
튀어나오니까? 나도. 그래서 이게 조금 튀어나와서 저희 둘 다 오늘 클러치를.
응.
맞아, 맞아. 그래도 딱 알맞게 들어갔네, 자기야.
응.
딱 이렇게 해가지고 이래가지고.
응. 에이스.
어?
어.
이게 뭐야, 갑자기?
그냥 이거 그 도깨 도, 토끼풀이랑
응. 어. 강아지, 강아지 풀 아니야?
강아지 풀인가?
몰라?
난 잘 여기 입구는 어디야?
여기야, 여기야. 그때 이걸 먹었다. 이렇게. 근데 생각, 생각보다 별로 우리 둘이서 먹기에도 괜찮지 않아?
어, 많이 나오네.
이 정도 가격이야?
음. 이거는
아, 아파.
<laughs> 왜?
짜잔. 이거 보세요. 이게 팔찌예요, 팔찌. 이건 뭐야?
요거는 내가 그 몇 자 끄적여 봤는데,
몇 자 끄적였다고?
어, 몇 자 끄적여 봤는데 솔직히 좀 부끄러워서 줄까 말까 지금도 많이 고민하고 있어.
어. 에이, 그럼 줘야. 줘야지. 어, 대박. 미쳤다, 진짜. 자기야, 나 이런 거 처음 받아봐, 손편지.
아, 너무 부끄러워.
Love you래, 대박.
그 다이소에서 천 원짜리 아직 네 장 남았어.
이게 뭐야?
아, 그거는 이제 또 오는 길에 하나 샀어.
아, 이, 이거가 뭐, 어, 고마워. 대박. 나, 난 이 지금 못 읽겠어.
왜?
지금 읽어?
빨리 지금 읽고 빨리 버려. <laughs>
<laughs> 왜 지금 읽고 버려?
아, 아니야.
현아야, 안녕.
지금 읽지 말고.
아, 미치겠다.
왜?
아, 진짜. 나 이런 걸로 눈물 난 적 처음이야, 진짜. 미쳤나봐. 대박. 예쁘죠? 진짜 예쁘다. 근데 다시 봐도 자기야. 어, 진짜 예뻐. 완전 마음에 들어. 대박.
네.
야.
그릇이 깔려 있어서 조금 섞어서 드셔야 돼요.
네. 그냥 이렇게 먹을까?
안에 뭐, 안에 뭐가 있다며?
아, 소스?
응. 어. 어, 지금 밥 먹어. 아니, 다른 데 왔어. 거기 침수됐어.
여기는 그런 감자 그건 없다.
응. 그런 게 없네.
속살. 맛있겠다. 오.
안녕.
안녕.
반가워.
아, 머리가 <laughs> 그거 같아. 사람 머리인데 머리 앞머리밖에 없는 것 같잖아. <laughs>
<laughs> 어, 진짜 커. 대박.
어.
자기 이거 찍고 있어봐. 자기는. 나 핸드폰으로 찍.
얘는 왜 이렇게 슬프게 보이냐, 그러니?
지금 조금 그런 나이가 들어.
안녕.
몇 분 안 남았다. 고개를 봐. 이거 봐.
왜 저렇게 하는 거야? 와, 진짜 근육이 근데 장난 아니다, 진짜.
무슨 운동해갖고 이렇게 근육만 남게 되었는지 한번 물어봐.
지금 인터뷰가 불가능한 상태인데?
아, 그래?
아, 여기도 뭐가 있네. 이렇게 타는 그게.
아, 진짜 이거 한번 타보는 거 해보고 싶다.
아, 이 뒤로 나와갖고 여기.
여기서 타는 그런 거 하나 보다.
어, 여기도 있는 것 같아, 여기 보면은. 저기 뒤에도 있는 것 같은데?
아.
더 올라가 볼까?
전방에 높이 제한 구간입니다.
근데 걔네들은 왜 굳이 한국으로 오고 싶을까?
제한 높이 이 점 사
그치, 살기 편하니까.
다른, 다른 나라를 더 원하지 않을까? 이렇게 돈, 뭐 생활
전방에 사고 다.